중국 축구, 이번에도 예외 없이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일본, 호주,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 전패. 단 일 점도 획득하지 못하고 그대로 탈락했습니다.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이런 팀이 월드컵 본선을 꿈꾼다는 게 말이 될까요? 경기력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실력 부족, 정신력 부족, 전술도 없습니다. 마치 강팀 앞에서는 무기력해지고 약팀을 상대할 때만 그럭저럭 이기는 모습. 이것이 중국 축구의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중국 대표팀이 왜 이렇게까지 약한지, 그리고 왜 월드컵 본선은커녕 최종 예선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중국 축구의 현실입니다. 지난 호주전, 골키퍼 왕다레이가 믿기 어려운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굴러오는 공을 가볍게 처리하면 될 상황이었지만 공이 그의 다리 사이로 그대로 빠져나가면서 어이없는 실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 하나만으로 중국 대표팀의 문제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경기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중국의 조직력과 기본기가 얼마나 부족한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호주는 경기 내내 적극적인 압박과 빠른 패스 플레이로 중국을 흔들었지만 중국 선수들은 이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미드필더들은 압박이 들어오면 당황하며 공을 쉽게 내줬고 수비진은 단순한 롱볼 하나에도 무너졌습니다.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비 전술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격진은 더 심각했습니다. 중국은 경기 내내 유효 슈팅조차 기록하지 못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습을 시도해도 패스 정확도가 떨어져 흐름이 끊기고 크로스는 무의미하게 상대 수비에게 차단당했습니다. 즉, 강팀을 상대로 골을 넣을 방법조차 찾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흐름 속에서 중국은 추가 실점을 내주며 영 대 이 완패를 당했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을 보면 이미 패배를 받아들인 듯한 무기력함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또 황당한 장면이 나옵니다. 중국의 유망주 릴량밍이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상대 선수의 머리를 향해 거친 발길질을 날렸습니다. 마치 무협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쿵푸킥이었습니다. 이런 플레이는 현대 축구에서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 결국 주심은 주저없이 레드카드를 꺼냈고 중국은 전반 추가 시간에 수적 열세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한 명이 퇴장당했다는 게 아닙니다. 중국 선수들이 경기 흐름을 읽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이 더 큰 문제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미 경기 초반부터 중국을 압도하고 있었고 중국은 그저 수비에 집중하며 버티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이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무리한 파울을 저지르면 경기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릴량밍이 퇴장당한 이후 중국은 더욱 수세에 몰렸고 결국 후반 오 분 만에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 장면 역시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사우디의 공격수 살렘 알 도사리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완벽한 슈팅 기회를 잡았는데 중국 수비수들은 제대로 마크도 하지 못한 채 허둥대기만 했습니다. 이후에도 중국은 반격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슈팅조차 제대로 시도하지 못한 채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중국 팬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경기 내내 상대 골문을 위협하는 장면이 단 한 번도 없었고 반면 상대는 중국 수비를 쉽게 뚫으며 득점 기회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중국 축구는 언제쯤 강팀을 상대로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까요? 월드컵 본선을 꿈꾸려면 최소한 비기기라도 해야 하는데 중국은 승점 일 점도 챙기지 못하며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월드컵을 바라보기 전에 먼저 기본기부터 다져야 하는 게 아닐까요? 중국 축구가 또 한 번 굴욕을 당했습니다. 일본, 호주, 사우디 같은 강팀들과의 경기에서 육전 전패. 승점 일 점도 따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FIFA 랭킹도 폭락. 이제 세계 구십사 위, 아시아에서도 십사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중국의 순위는 시리아보다도 낮고 베트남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과거 아시아에 떠오르는 강호라 불렸던 시절은 이제 흔적도 없습니다. 같은 조의 인도네시아만 보더라도 상황이 다릅니다. 인도네시아는 호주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며 값진 승점 일 점을 챙겼고 결국 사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반면 중국은 강팀 상대로는 단 일 점도 얻지 못하며 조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이쯤 되면 중국 축구 팬들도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종 예선에 오른 이상 강팀을 상대로 최소한 비기기라도 해야 하는데 중국 대표팀은 강팀과 맞붙을 때마다 무기력한 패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중국 축구는 아시아에서도 중하위권 팀이 된 것인가라는 자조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FIFA 랭킹이 하락하면 월드컵 예선에서 더 불리한 조편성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만큼 본선 진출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지금 중국 대표팀이 보여주는 경기력을 보면 앞으로도 상황이 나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과연 중국 축구는 이렇게 계속 추락만 할 것인가? 아니면 변화의 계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중국 축구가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해외파 선수도 부족하고 자국 리그의 경쟁력도 심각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중국은 거대한 자본을 앞세워 슈퍼리그에 막대한 투자를 했습니다. 유럽 출신 스타 선수들을 영입하고 거액의 연봉을 지급하면서 단숨에 리그의 위상을 높이려고 했죠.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중국 리그는 오히려 약해졌습니다. 외국인 선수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자국 선수들의 성장 기회는 줄었고 결국 리그 전체의 수준이 올라가기는커녕 정체되어 버렸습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구단들이 재정난에 시달리며 해체되거나 약화되었습니다. 광저우 헝다 같은 리그의 명문팀조차 무너졌고 이에 따라 리그의 인기도 떨어졌습니다. 경기장을 보면 관중석이 텅 비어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팬들이 등을 돌린 이유는 단순합니다. 경기력이 형편없기 때문입니다. 리그 수준이 낮아지면 자연스럽게 대표팀의 경쟁력도 떨어지는 법이죠. 중국 축구의 문제는 단순한 일시적 부진이 아닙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후 중국은 단 한 번도 월드컵 본선 무대를 밟지 못했습니다. 벌써 육 회 연속 탈락. 이천이 년 당시만 해도 중국은 나름대로 기대를 받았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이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아시아 축구는 빠르게 발전한 반면 중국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 일본과 한국은 꾸준히 월드컵 무대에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고 중동 팀들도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여전히 최종 예선 진출만으로도 만족해야 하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강팀을 상대로 한 번도 비기지조차 못했다는 점입니다. 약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고 해도 강팀과 대등하게 싸우지 못하면 월드컵 본선 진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번 최종 예선에서 중국은 일본, 호주, 사우디를 상대로 육 패, 승점 일 점도 얻지 못하는 초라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실력 차이가 큰데 어떻게 월드컵 본선을 꿈꿀 수 있을까요? 이제 중국 축구 팬들도 지쳐버렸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도 언젠가 월드컵 본선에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대조차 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 예선에서도 경쟁력이 없다며 한탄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이 강팀을 상대로 비기지도 못하는 한 월드컵 본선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중국 축구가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같은 결과가 반복될 것입니다.
이제 중국 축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계속해서 약팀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것인가? 하지만 지금 모습으로는 변화의 가능성도 희박해 보입니다. 이제 월드컵 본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또 한 번 세계 무대에서 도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국처럼 강팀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팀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강한 상대를 만날수록 더욱 거세게 맞서 싸우는 팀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선수들은 월드컵 무대를 목표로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패배에 무너지지 않고 한 번의 승리에 만족하지 않는 대한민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지와 강한 정신력으로 월드컵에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한 본선 진출이 아닙니다. 더 큰 무대에서 더 강한 팀들과 맞서 싸우는 것. 대한민국 축구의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시간입니다. 모두 함께 대한민국 대표팀을 응원합시다. 대한민국 축구, 파이팅!